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노란자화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6편째, 7편째 이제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의 얘기는 한남뉴타운 투자에 망설이지 마시라는 겁니다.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지금 분위기가 좀 수상한데, 자, 이런 부분들은 일시적인 바람에 불과합니다. 자, 그 이유는 화폐 가치가, 첫 번째로 화폐 가치가 지속적으로 하락한다는 건데요. 자, 우리 장바구니 물가라고 그러죠. 구체적으로 20년 전에 10,000원을 들고 시장에 갔어요. 10년 전에 10,000원, 오늘 10,000원을 들고 시장에 갑니다. 그때 얼마나 많은 물건들을 구입할 수 있었는지를 비교해 보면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그러면 10년 뒤에 10,000원을 들고 시장에 가요. 20년 전에는 한 보따리를 샀는데 10년 전에는 요만큼을 샀고 오늘은 하나를 잡으면 오히려 돈을 더 지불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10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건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불을 보듯 뻔한 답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물가치의 상승이라는 겁니다. 자, 현물가치 상승은 화폐가치 하락 부분하고 맞물리는 건데요. 자, 이렇게 화폐 가치가 하락함으로 인해서 눈으로 보이는 거는 현물가치 상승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필연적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이자 부분만큼의 파이가 더 커져야 되기 때문에 현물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일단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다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두려움에 젖게 되고 그래서 투자를 망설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분위기로는 정부에서 다주택자를 규제하고 있습니다. 첫째, 양도세 중과 부분과 종합부동산세 증가 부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징벌적 과세로 중과하는 부분이겠죠. 먼저 정부에서 기대했던 거는 양도소득세를 올리게 되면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팔 것이다, 주택을 매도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현실에서는 어떻게 나타났어요? 전혀 그렇지 않은 방향으로 갔습니다. 어느 쪽으로? 증여라는 부분으로요. 자, 그리고 종합부동산세를 올리게 되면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 할 것이다. 그래서 요 최근 뉴스 기사를 보면은 대략 한 67만여 명이 종부세 대상자다라고 나왔는데요. 작년보다는 굉장히 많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자, 이런 분들이 종부세를 부담하느냐 아닌 방향으로 가겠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양도세 중과 부분과 종부세 중과 부분에서 증여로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자녀에게, 무주택인 자녀에게 증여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 무주택인 자녀는 전세 만기가 도래하면 그쪽으로 본인이 실거주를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오늘과 같은 전세 대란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 전세 가격이 상승함으로 인해서 아파트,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유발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책을 좀 잘 못 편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는 따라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최선의 방안을 세워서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합부동산세 문제를 먼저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한남 3구역 조합원분이었는데요. 본인하고 똑같은 사이즈의 아파트를 보유하신 분이 나 이번에 종부세가 얼마 나왔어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근데 나는 왜 그 지인분보다 2배 이상 더 나왔다는 거죠. 왜? 그 지인분은 이 아파트 한 채만 있었던 겁니다. 근데 우리 3구역 조합원분은 거주주택과 한남 3구역의 주택이 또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가 그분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였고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뭐냐면 두 주택의 명의가 달랐다는 겁니다. 하나는 본인 거, 하나는 배우자 명의로 했다는 거죠. 이 부분이 이렇게 양도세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가 될 게 아니지만, 즉 똑같이 작용할 수밖에 없겠지만 종합부동산세 부분에서는 크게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남 3구역의 투자를 망설이지 마라. 왜? 왜 망설이지 마? 한남 3구역이 현재 어떤 사업 진행 단계에 있는지를 적극적으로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남 3구역은 지난 6월 21일 날 시공사 선정을 했고요. 지금 조합과 현대건설 그리고 살짝 모습을 보이는 비대위 쪽 의견을 들어서 개략적인 큰 틀에서는 협의를 다 이룬 상태입니다. 12월 10일에 대의원회의가 예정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까지 합의됐던 내용들이 통과가 된다면 곧 시공자 계약을 체결할 것입니다. 자, 왜 이 스토리를 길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렇게 시공자 계약을 체결하고 나가게 되면 개별적으로 감정평가 받았던 부분들을 조합원들에게 개별 통보를 하게 되고요. 그러고 나서 조합원 평형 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뒤는 뭐예요? 모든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 관리 처분으로 간다는 겁니다. 한남 3구역 조합에서는 현재 내년 말경을 관리 처분 디데이로 잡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거죠. 자, 종합부동산세가 무서워, 두려워 이런 분들은 크게 개의치 않고 가시라는 겁니다. 왜?
종합부동산세의 대상이 되는 거는 현재 주택이어야 됩니다. 특히나 모든 해마다 6월 1일자 등기상의 주택으로 있는 경우에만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거고요. 관리처분에 의해서 이 건물이 멸실이 되게 되면 더 이상 종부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와 상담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증여에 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증여, 자녀에게 증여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저뿐만 아니라 세무사님과 상담을 하더라도 특별한 명확한 답변을 드리기가 굉장히 불편한 구조입니다, 지금. 자, 그러면 그 부분은 차치하고요. 두 번째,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1세대 1주택인 경우에 취득세가 3.4% 정도가 들어갑니다. 1세대 1주택인 경우에. 그래서 아직까지 2분의 1 증여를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증여를 서두르시는 게 좋습니다. 왜? 과표가 올라가기 전에 증여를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 내지는 아파트가 공동주택가격 내지는 주택공시가격이 10억을 넘어가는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감정평가사 2병의 감정평가서가 첨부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10억 미만인 경우에는 감정평가사 한 분의 감정평가서가 추가돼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추가되지 않을 경우에는 국세청이나 이쪽에서 조사 들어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 각별히 유념하시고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남뉴타운 등 핵심 지역의 매물이 나오지 않는 구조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